이월 첫 주 미국 증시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지난주 증시는 기술주 반등과 금리 하락 기대감 속에서 상승세로 출발했지만 주 후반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관세 예고와 인플레이션 우려로 급락하며 마감했습니다. 주 초반에는 기술주 강세가 돋보였는데요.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급등하며 시장을 이끌었고 팔란티어는 이십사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하지만 실적 부진으로 구글은 칠 퍼센트, 에이엠디는 육 퍼센트 하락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. 목요일에는 아마존 실적 발표를 앞두고 반도체 업종이 부진했습니다. 퀄컴과 에이알엠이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Skyworks Solutions는 이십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. 반면 필립 모리스는 실적 서프라이즈로 십일 퍼센트 급등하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금요일 시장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주 상호 관세 부과를 발표하겠다고 예고하면서 무역 긴장이 심화되었고 소비자 심리지수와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예상보다 크게 상승하면서 시장이 급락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지난주 다우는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, 나스닥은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지난주 시장은 무역 정책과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배하는 흐름이었는데요. 이번 주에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인플레이션 지표가 시장의 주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이상 여러분의 아침을 깨우는 투자 알람, 마켓 알람이었습니다.